반갑습니다. 자동차 허슬입니다. 오늘 알아볼 주제는 바로 밀워키 이 전동 임팩트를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가방 자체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뭔가 멋있네요. 공구 가방으로 쓰기도 좋을 것 같고 굉장히 멋있습니다. 열면은 보시면은 모델명은 이제 M18, 이제 약간 미드 사이즈인데 보시면은 굉장히 무게감도 좀 있고 게다가 파워도 굉장히 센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일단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게 파워가 세다는 거. 사실 제가 원래 쓰고 있던 게 있었는데 요거는 이제 좀 작은 사이즈. 근데 이걸로도 뭐 충분합니다. 자동차 정비할 때나 아니면 자동차 특히 엔진 미미 이런 거 교환할 때 요걸 풀면 잘 풀리거든요. 타이어 바퀴도 잘 풀리고요. 근데 가끔 가다가 타이어 바퀴가 너무 꽉 메어져 있는 게 있습니다. 그럴 때 조금 불편해 가지고 제가 이번에 조금 더 힘센 걸로 샀습니다. 보니까 처음 이거 구매할 때 보니까 이 작은 거는 그냥 일반 자동차용, 그 다음에 이 큰 거는 좀 트럭이나 좀 대형차에 쓰는 용이라고 합니다. 일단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이 앞에 빛이 나온다는 거. 이 빛이 정말 마음에 듭니다. 왜냐면은 정비할 때 가장 좀 힘든 게 좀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 거. 근데 이 빛으로 좀 잘 비춰지고 게다가 파워도 세니까 훨씬 이제 정비하는데 용이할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역시 정비는 공구빨이기 때문에 이걸 한번 잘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한 번도 사용 안 한 이제 따끈따끈한 이제 새 건데 약간 좀 걸리는 게 약간 무게가 조금 확실히 이거보다는 나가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한번 사용을 한번 해봐야 이걸 알 수가 있겠는데, 일단 기본적으로는 이걸 사용하고 그 다음에 좀 더 이제 잘 안 풀린다 이러면은 좀 더 미드 사이즈인 이 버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